진리이만나, 하나님의 아들과 사람의 아들. 성경말씀 누가복음 1장 32절에서 33절. 그분은 위대하신 분이 되실 것이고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 불리실 것이며 주 하나님께서 그분께 조상 다윗의 보좌를 주실 것이니 그분께서 야곱의 집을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며 그분의 왕국이 무궁할 것입니다. 가장 높으신 분은 신성한 명칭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절대자, 하나님을 뜻하는 엘욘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높으신 분, 지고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으로 위대한 분이 되실 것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사람인 처녀에게서 나신 예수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실 것이며 동시에 높이 지위를 차지할 사람, 다윗 왕의 아들이실 것입니다. 그분의 신분은 신성하고도 인간적입니다. 누가복음 1장 32절은 예수님의 가계를 밝히며 33절은 그의 왕국을 밝힙니다. 예수님은 야곱의 집, 이스라엘 나라를 그분의 통치의 중심으로 삼으시고 이를 통해 전체 세상을 그분의 왕국으로 다스리실 것입니다. 그분은 먼저 천년 왕국에서 세상을 다스리실 것이며 그리고 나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토록 다스리실 것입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셨으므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은 또한 사람인 처녀 안에 잉태되셨으므로 그분은 사람의 아들입니다. 사람의 방면에서 그분은 다윗의 위를 이어 그분의 영원한 왕국 안에서 영원토록 야곱의 집을 다스리실 다윗의 후손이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사람의 아들이심으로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씀하셨고 또 다른 때에는 그분이 사람의 아들이심을 말씀하셨습니다.
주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자 동시에 사람의 아들이신 놀라운 당신을 더 알기 원합니다. 당신의 신분이 얼마나 놀라운지요. 당신의 나라와 온 땅을 다스리기에 자격이 있으신 당신을 찬양합니다. 아멘.